큰 영향을 미치는 물가 지표가 6월에도 안정세를 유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반영한 지표가 발표되면서 주식시장은 오랜만에 전반적으로 상승했습니다. 뉴욕에서 박일 중 특파원이 전합니다. 미국의 6월 개인소비지출물가 지수는 전월 대비 0.1%, 전년 대비 2.5% 상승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 수치는 모두 전문가의 예상과 일치합니다. 이 지표들은 4월까지만 해도 큰 변화가 없었지만 5월과 6월에는 개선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개인소비지출물과 지수의 전년대비 상승률은 2.6%로 2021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금리 결정을 위해 소비자물가지수보다는 소비행태의 변화를 반영하는 개인소비지출물과 지수를 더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장에서는 9월의 기준 금리가 인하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12월까지는 두 차례 이상의 추가 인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가지표는 연준이 다음 주 회의에서 9월 금리나 인 가능성을 언급할 것이라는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물가를 반영한 소비자 지출은 0.2% 증가해 여전히 안정적입니다. 물가가 낮아지면서도 소비는 괜찮은 상태를 유지하자 주식시장은 오랜만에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처축률과 임금 상승률이 낮아지면서 앞으로 소비 둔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금리 인하가 한 차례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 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립니다.